거기 안녕.
꼭 뭐하냐, 저기서. <laughs>
가봤어.
자세히 봐봐. 근데 우리 위치 왜 이래, 지금. 님들 일로 와요.
절로, 오케이. 솔저면 있어도 돼. 왼쪽으로 와요.
토르비욘 있다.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와. 이거 호그한테 다가?
아, 이거 뭔데?
호그한테 다가, 이거. 야, 적팀에 토르비욘 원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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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봐.
토르비욘 원챔.
위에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데려오지? 아, 뒤에서 가까운
야, 밀어봐.
거점에 라인.
좀 갈 때 있다. 아, 간다. 네? 뭐야, 이거. 필요 없지. 아. 맞아, 얘들아.
삐 막아요.
어어.
삐삐삐삐.
다 밑에 있었는데 같이 밑에 내려오지.
엇갈렸.
아, 뭐 안 된다 지금.
야, 어쩔 수 없어. 그 귀신같이 볼스카야 이거.
살짝 빼두세요. 나이스. 아, 아깝다, 씨.
자리야 엄청 고에너지예요 지금.
뺄게요. 빼라. 자리야 고추장이네.
포탑이 옵니다.
아나 1벤 컷.
다운.
나이스.
회전 초밥으로 포탑이 와요. 배달 왔어요.
빼자. 굳이 지금 볼 필요도 없다.
아, 이거 채워야 돼, 방벽.
맥크림 조심해요.
맥크리 말고 솔저.
토르비욘이랑 맥크리 회전 초밥 탔어요.
상대 호그 없으니까 그냥
토르비욘이랑 맥크리 회전 초밥 탔어요.
예. 저 상대 저거 화강 쓸 때 방패를 내려버려.
그거다. 톨비 그거 용광로.
그러면 100 덜 깎여.
많이 거야. 아, 이거 나.
뭐야?
네. 호그 커버 좀요.
나는 적을 4명 눕혔고 쟤는 나를 눕혀버렸어.
회전초밥 또 누구 간다.
잔당. 회전초밥 톨비 포탑. 저기서 계속 생성해서 보내는데?
탈락스. 거기 아나 힐 안 됨.
<laughs> 이거 뭐야?
가자. 이게 뭐야?
<laughs> 개신난다.
꼭 뭐하냐 저기서. <laughs>
가봤어.
거기 맥크리 간다.
아 뭐야 뭐야.
빼, 다 빼.
교환했어 이제.
저 앞에 누구예요? 아이고.
여기네. 들어오겠다. 나 같아도 들어오겠다 진짜.
왼쪽 위 반피.
토르비욘 원챔이 토르비욘을 내렸어.
자주 내리던데 진짜.
몇 개 시리.
상대 공 타이밍 조심. 들어온다.
힐 밴 둘.
그 벽만 막고 있어. 아 나 펄스 맞았다 나는. 벽라인 피 별로 없어.
나 물러오는 사람 없어도 너무 편하고.
2층으로 올 사람이 없군요.
한 번 더 갈까? 회전초밥?
우리 루시우 졸라 멋있던데. 궁 쓸 때 막, 우리 루시우 궁 쓸 때 1024도 막 돌면서 쓰던데.
회전 초밥 먹은다.
에? <laughs>
회전 초밥 맥크리 하나. 맥크리만.
아, 아까워!
이거 망치가 있을 텐데.
호구님 거기 많이 가요.
큰일 났어요. <laughs>
네, 조심해야 돼요.
아, 또 부착이야. 아이씨. 나한테 이러냐.
필이다, 맥크리. 맥크리 필. 조금 이따가 두 칸 줘도 되니까 비벼야 돼요. 얘 나 궁 있다.
Go go go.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가야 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어.
아!
30초. 아, 있어봐.
이걸 재워?
나이스.
아나짤!
밟아야 돼.
밟고 있어요. 자리야 딸피. 자리야 필.
때렸다.
들어가야 돼. 다음 거 하나.
아, 7.8초.
안 돼. 저희 그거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죄송해요. 마지막 회전 초밥이 실수였네요. 상대 호그 없어서 한 건데 더 빨리 뚫어봅시다.
사실 네, 더 빨리 들어봅시다.
오케이. 트레 핵이라고요? 진짜요? 그럼 난 홈런볼 먹어야겠다.
이거 루시우 안 될까요? 아까 전판에 루시우 어느 분이 해주셨지? 루시우님 잘하시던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컨셉 어떻게 맞출래? 너가 자리할래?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돌진 쓰자고?
내가 솔저 할까?
솔저나 호그를 해, 너가. 솔저에서 너가 좀 2층에서 프리드 넣으면 될 거야. 뭐 겐지에 저거는 내가 할 수 있어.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
루시우가 없다.
아, 루시우 부탁드릴게요. 저희 이속 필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돌진 조합이라서
공격 시작까지
이속이 없다.
계속, 계속 라인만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솔저가 잘 될라나 모르겠다.
솔저로 왼쪽 2층 가서 프리 딜을 해. 우리는 정면 치고 박을게. 아니면은 너가 그냥 호그해도 돼.
솔저가 나을 것 같아.
아니면 너가 자리하고 내가 파라를 할게. 그렇게 하자.
파라, 그냥 이렇게 가자.
너가 자리야 해, 자리야.
자리야?
어, 이렇게 하자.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잘 모르겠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윈스한테 방벽 주면 돼. 정면으로.
뛸게요. 방벽 줄 수 있어요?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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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경비 생성.
다 죽었는데?
낙사 둘, 낙사 둘.
2명 동시 처치.
자리야 포커싱해요. 자리야. 윈스턴 힐 주세요. 솔저 짤. 루시우도 짤.
2명 동시 처치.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자리야부터. 짤.
이걸로 갑시다.
이거 아나님 뽕 몇이죠? 겐지님 나랑 이거 타자. 회전초밥 쪽으로 넘어가요 우리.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같이가 같이가. 아니야, 파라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일로 다 들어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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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키고. 가서 아나부터 잘라요. 질러 질러 질러. 나이스.
한 대.
여기 아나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솔저랑 다 물려있다. 솔저 딸피. 솔저 짤. 야 뭐야. 나이스. 거점 먹고 라인 포커싱해요. 나이스. 그 다음 루시우. 좋아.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제가 막을게요.
토르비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나이스. 거점에 3명 붙어주세요. 상대 궁 없고 우리 궁 빨리빨리 써야 돼. 빨리빨리.
디바.
뭐야 이거. 드라이빙 뭐야 이거.
거점에 나밖에 없어.
이렇게 들어왔어 들어왔어. 힐부터 힐부터 힐부터. 솜브라 짤. 게임 끝 게임 끝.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우리가 32.75배 정도 잘하네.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6분 50초 기적이래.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서.
왜 7.8초인데 1분 주지? 아니야, 이거 윈스턴 해야 돼.
고마워요.
너가 사진 찍어서 나한테 좀 줘.
뭐야? 어!
적의 공격까지
내가 더 잘하는데? 아, 때민이 감사합니다. 아, 내가 저랬다는 거야? 무슨 의미지? <laughs> 기계음 반, 목소리 반인데요? 물반 고기 반인데? 아니, 물반 고기 반이 아니라 뭐야.
2, 1.
숨반.
남은 시간 60초.
아, 고맙습니다.
루시우.
왼쪽.
아, 돌아가는 거.
돌진인가?
다 왼쪽 가요. 일로 오세요, 라인님.
왼쪽으로 빠진다.
일로 오세요. 트레 있어요, 트레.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트레 역행 빠짐.
겐지 안 보여. 우리 루시우 봤어?
남은 시간 30초.
이거 잡아요, 디바. 선 디바, 선 디바, 선 디바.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가 누구야, 나가 누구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비 막아요.
이거 다시 그거 호그하세요, 호그.
트레 핵 같은데?
피 막으면 돼요, 피 막으면 돼.
남은 시간 30초.
야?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이거 솔저 잡아요.
남은 시간 10초.
와, 프레 뭐야 이거. 프레랑 솔저 2층.
아나짤.
아, 숨겼다.
아나짤, 윈스턴 짤. 저건 내가 맡을게요, 님들아.
방벽
솔저 짤.
힐. 보자.
끝.
핵이네.
종료.
트레 핵이네.
점수 2대 3. 공수 변경.
핵이야?
어, 핵이야.
아니, 핵 아니면 저렇게 화 안 남. 기분 좋음.
캠 봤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킬캠 봤어. 100% 핵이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픽 아까하고 똑같이 하자. 너가 자리야 해. 어.
뭐야, 메모리야? 이미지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오운 메모리인 거 같아.
메모리?
어. 애초에 지가 좌클릭 누를 때만 따라가. 근데 나한테 에임 붙으니까 에임이 흔들리지가 않아, 진짜. 그냥 몸에다가 대고 따라라 갈기는데 저 핵 맞아.
신고해야지.
해미 아미님 아이디 뜻이 뭐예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없어요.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지었어요.
해미 아미.
왜 욕을 저렇게 하냐?
핵 아닌데 핵이라고 하면은 기분 좋을 텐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저기 핵이라는 뭐가 밝혀졌네요.
기분 좋지.
저렇게 흥분해서.
벽을 쏴. 에임이. 나 숨어있는 곳.
저 힐 조금 돼요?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래, 뒤돈대.
책이고 나발이고 이겨보자.
윈스턴 이제 방벽 없어요. 내려와요.
우주하마 그마개만.
아, 나 끌렸다.
아니, 아침 매당님. 아침 매당님.
이거 잘못했어.
하나 잘랐어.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우리 위치가 서로 양방향으로
힐.
아침 매당님 감사합니다.
갈려가지고
고맙습니다. 꼭 이길게요. 그마 길만 걷기에는 한 100 몇 점 정도 남았어. 어서 달려야 돼.
아, 좀 자르고 시작했는데 좀 뺄게요.
오케이, 뺐다 갑시다. 고맙습니다. 아침 매당님.
이렇게 호그가 있어가지고 내가 막 와악 앞으로 들어가기가 좀
쟤네 궁 있을 텐데.
솔저짤.
어차피
그래.
오늘은 제가 아무 말로 캐리했어요.
이거 커버해줘야 돼.
하마님들이랑 하마씨 웃음 주려고. 거짓 천사.
나 방벽 나이스.
제 후원 재밌었으니까 영상에 넣어드리자.
아나 죽겠다 나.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전 자러 가요.
상대 아나필,
거점을
모두
호그
차지해요.
재밌으세요.
딸피,
명 동시
우리도 죽었어.
윈스턴 반피.
나 죽었다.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생 끼기 전에 빨리 죽여요.
끝까지 놔둬.
거의 생겼을 거야. 나이스.
다
자리야.
아, 세미님 고맙습니다. 세미님 고마워요.
아나 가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거점 먹고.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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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거점 먹고 있어요.
거점 이거 한 명,
거점 먼저 먹어줘요, 제발. 다가 무슨.
같이 가 같이.
거점 같이 밟아요. 두 명이서 밟아요, 빨리.
윈스턴 오잖아 얘들아.
아 뭐야.
아니 왜 거점을 다 버리고 가?
좀 먹어요, 님들. 거점 와봐, 다. 다 뒤로 와. 거점 먹어야 돼.
지금 아직 안 끝났어요. 얘네 똥 비비고 있어요 지금.
아,
아니 저기 못 뚫다고요. 아니 저기요? 바뀌어요 님들아. 아 미쳤네.
겐지, 너 왜?
헐, 아이 나 뚫은 줄 알고.
현주를 말을 그렇게 했는데 빡치네 진짜.
아, 씨, 대박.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그건 좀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저 아직 못 뚫었어요.
솔저 볼게요. 갈고리 빠짐. 솔저 짤. 자리야 포커싱 할게요. 포탑.
왼쪽 방 안에
포탑 컷.
윈스턴 재웠어.
자리야 남았어요. 윈스턴 포커싱 할게요. 짤. 자리야. 아, 개빡겜했다.
아, 씨, 시간을.
쏘리 쏘리.
시원한 지운데 진짜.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35.25배 25 미래를 봤네. 너무 많이 봤다. 여기서 바로 한 번에 가요. 겐지님 아까처럼. 가자.
거기 회전초밥 호구 대기한다.
아, 쏘리 쏘리.
빼요.
이거 못 들으면 개쌍욕 먹는다. 무조건 뚫어야 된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무조건 뚫어야 된다 이거.
나이스.
잘했다.
솔저 반피, 솔저 필. 디바 재웠어.
가자.
윈스턴 힐 받고. 오케이.
디바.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확인. 나이스.
와,
수고했어요.
수고해요.
존나 많다.
4대 3.
야, 아까 애 뚫은 줄 알았지. 우리 팀 다 있지 않았나?
밀어서 다행이다.
저거 저렇게 먼저 와도 절대 못 뚫어.
나 우리 팀 다 있어가지고 겐지랑 미리 가서 자리 잡을라 했지.
최고의 플레이.
칭찬.